저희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있으면 같이 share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스트회계법인 대표 조이스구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은 우리가 저번에 Roth conversion에 대한 얘기를 하고서 이제 궁금하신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은퇴하기 전에 한 이, 삼 년 전부터 어, 좀 특히 이제 육십이 세 은퇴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Early retirement 하고 그러신 분들도 그렇고, 이제 은퇴가 가까워지면서 그전 동안에는, 그전에는 내가 몰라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Roth라는 걸 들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conversion을 하면 어때요? 그, 그, 그 question이 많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커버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물어보시는 게 이거야. 이것 때문에 혹시 내 Medicare insurance 보험료가 올라가나요? 예? 이게 이제 같이 이렇게 맞물려 가는 거예요. 그죠? 같이 맞물려 가는데 이제 차트가 두 개가 있어. 두 가지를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Roth conversion을 한다는 거는 뭐냐면 내가 평소 혹은 그 전보다 지금은 뭐 일을 줄였거나 혹은 뭐 은퇴를 했거나 무슨 이유로든 간에 tax bracket이 낮아요. income이 없어, 예전보다. 그러니까 지금 Roth conversion을 하면 tax bracket을 낮추고 내가 갖고 있는 은퇴연금, pre-tax account, 예를 들어 포오원케이라든지 뭐 traditional IRA 이런 거에서 옮겨 놓으면 좋지 않아요? 나중에 살 때 tax를 하나도 안 내도 되니까 이제 그게 관건인데 메디케어 프리미엄은 이 년 전 데이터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부터 육십오 세가 돼서 메디케어를 받으시는 분들의 프리미엄은 이천이십삼 년도 tax 보고를 가지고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차트가 있어. 하나는 그 tax bracket을 정하는 차트가 있죠. 이 당신이 이만큼보다 더 벌면 tax bracket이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올라가요. 그죠? 혹은 그 이상으로 올라가요. 그 차트가 있고 메디케어 프리미엄 얼마라고 하지? IRMAA. 그거는 뭐냐면 adjustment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그 income related monthly uh, premium adjustment을 하는 거지. 그게 income이 많아지면 Medicare Part B 하고 Medicare Part D 두 가지의 보험료가 올라가요. 그 뜻이에요. 당신, 당신 income이 많으면. 그래서 차트가 좀 완전히 달라요. 내가 이제 tax bracket으로 봤을 때 이제 싱글 말고 그냥 결혼한 married filing jointly 하나만 봅시다. 그냥 싱글은 이렇게 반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죠? Married filing jointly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 결혼한 사람들이 taxable income이 구만 사천삼백 불 밑이면 십이 퍼센트예요. 그러면 tax rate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되잖아요. 그죠? 구만 사천삼백 불 밑이면 돼. 그러면 얼마나 어떻게 적용되는 거냐면 결혼한 사람들은 Medicare B 보험료가 그냥 백팔십오 불 다 똑같아요. 이십일만 이천 불 밑이면. 그러니까 이 금액이 훨씬 높죠. 그죠? 그래서 웬만큼은 괜찮아. IRMA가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러겠죠. Modified Adjusted Gross Income. Modified Adjusted Gross Income 뭐냐면 tax 보고 하시면 거기에 적혀 있어. Adjusted Gross Income이라고. Adjusted Gross Income에다가 tax를 내도 내지 않아도 되는 이자가 더해지는 게 Modified Adjusted Gross Income이에요. 그럼 대부분은 그냥 Adjusted Gross Income이 그냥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죠? 그러면 Modified Adjusted Gross, Gross Income이 이십일만 이천 밑이면은 보험료가 다 똑같아. 백팔십오 불이 한 사람당. 괜찮아. 그 밑으로만 하시면 되겠지. 그런데 내가 더 많이 Roth conversion을 하려고 하면 이제 뭐냐면 tax bracket은 구만 삼천 얼마보다 올라가면 그 차이, 그 차이에 대해만 차이에 대해서 예를 들어 십만이라고 칩시다. 그럼 십만 마이너스 구만 얼마 그 금액에 대해서만 그 다음 higher tax rate 적용되는 거예요. 근데 IRMA는 이십만 얼마라고 해서 내가 이십만 천이백 불, 이십일만 이천 불, 이십일만 이천 불이 넘어가면, 넘어가면 일 불만 더해도 보험료가 올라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Medicare B하고 D 보험료도 안 올리고 Roth conversion을 하고 싶어요 하시면은 달랑달랑 해서는 안 돼요. 어? 이십일만 이천 그 근처까지 막 가서 그러면 안 돼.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치 않았던 income이 생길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이제 그 정도의 income이 되신다고 하면 뭐예요? 어, 내가 생각지 않았던 이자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요새는. 이자율이 예전보다는 높잖아요. 그럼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이자가 발생할 수도 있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capital gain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뮤추얼 펀드를 갖고 있고 뭐 이러면 그 안에 dividend와 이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렇게 그렇게 섞여 있으니까 그걸 내가 실제적으로 받을 때까지는 잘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걸 계속 본다고 하더라도, 그죠? 그러기 때문에 아, 나는 maximum으로 Roth conversion을 할래요. 그 대신에 tax도 어느 bracket 이상 넘어가지 않고 tax bracket도 그리고 어, 메디케어 보험료도 어느 이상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하려면은 너무 타이트하게 계산을 하시면 안 돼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것들이 생각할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그 버퍼를 좀 두고서 어, 하면 좋아요. 그리고 어, 이거를 갖다가 보통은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이때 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메디케어 프리미엄은 어떻게 이천이십삼 년도 거를 보고 정해지고 그건 일 년 동안 보험료가 똑같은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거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겠죠. 그러니까 좀 미리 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돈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뭐 무작정 엄청나게 그렇게 올라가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 차트를 올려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아, 나는 이 정도 있으면 보험료가 한 이 정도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Roth conversion이 물론 매력적이긴 하지만 convert를 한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그때 tax를 낸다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십만 불을 내가 convert 한다고 칩시다. 십만 불 convert 했는데 next tax 내야 되는 tax가 예를 들어 이십, 이십 퍼센트라고 쳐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이십 퍼센트, 그 금액 이십 퍼센트가 없어지는 거예요. tax를 내는 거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그게 더 이상 내 자산이 아니고 그 자산을 활용해서 자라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tax 내는 거는 <clears throat> 뭐 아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돈 자체가 사실은 내 주머니에서 나가게 되는 돈이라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어, Roth conversion을 해요. 혹은 Roth로 돈을 넣어요. 뭐 이런 거가 임팩트가 다 있는데 그 넘버를 보시면 IRMA는 좀 컨트롤이 가능하고, 그죠? 그리고 tax bracket도 이 정도면 컨트롤이 가능해요. 작년 tax 보고한 거를 보시고 내가 이번에 한 어떻게 될까를 대충 계산해 볼 수 있으니 그렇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conversion을 한다고 하는 뜻은 내가 에셋이 말하자면 십만 불이었으면 그야말로 tax를 내는 금액에 따라서 그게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계속 놔두고 있었으면 오히려 좋았을 수도 있다는 뜻이지. 말하자면은 어, 내가 지금 육십 세 혹은 육십이 세 혹은 육십오 세도 사실은 음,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젊은 거란 말이니까 우리 좀 오래 사니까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오, 내가 지금 뭐 굳이 알엠디가 시작되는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이 시작되는 나이가 칠십삼 세인데 내가 굳이 지금부터 이만 불을 tax를 내고 치워버리고 내 에셋을 줄이는 것이 괜찮은 건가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은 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Hopefully 이제 요거가 좀 메디케어 보험료하고 tax bracket이 완전히 다르게 진행되는 거가 어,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걸 보고서 결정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전에 저희 사무실에서 메디케어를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메디케어 관련 아주 구체적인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이건 메디케어를 전문으로 하는 이제 에이전트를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